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시 만나서 반갑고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시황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이 시황과 비트코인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채널을 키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좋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현재 국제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요즘은 비트코인도 인덱스 즉 지수랑 비슷하게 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증시에 대해서도 시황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금리 인하가 너무 이르다, 금리 인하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보우먼 연준 이사의 발언과 금리 인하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애틀랜타 연은 총재, 이런 사람들 간에 이 바로 정책 전환 시점을 둘러싼 의견 충돌이 발생하면서 자 지금 굉장히 혼조세를 보이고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지금 혼조세를 보이면서 상당히 애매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향후 증시 방향성을 놓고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혼선을 유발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십사 일 파월 의장의 발언도 매우 중요하고 데이터 후행적으로 변하는 연준의 성향을 고려하면 십오 일 날 수요일 예정된 미국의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가 증시 방향성을 좌우하는 메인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자, 지난 사월 중 발표된 삼월 씨피아이 쇼크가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설을 수면 위로 부상시키면서 자, 지금 비트코인을 급락을 시켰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사월 대부분 증시들이 월중 고점 대비 한 자릿수 중 후반대의 단기 급락을 경험했고 비트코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난주 연준 위원들의 의견 충돌을 초래한 본질은 인플레이션 경로를 둘러싼 전망의 차이에서 비롯된 만큼 경제 전망과 점도표가 업데이트되는 유월에 있는 에프오엠씨 전까지 남은 사월, 오월 인플레이션 결과가 이 어느 진영의 의견이 옳았는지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엘리어트 일 파동 그리고 이 파가 너무 강해서 횡보를 만들었고 그리고 삼 파 폭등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사 파 조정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상당히 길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시황적 요소 그리고 금리 이쪽과 관련된 문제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에서 지지선, 자, 구천만 원을 깨버리고 팔천만 원대까지 완전히 떨구었다가 지금 dead cat bounce 나오면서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월 이십일에 시작이 됐는데 과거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상승 추이의 통계를 제가 살펴보니까 자, 이천십육 년에 칠월 이 차 반감기 약 세 달간 가격 횡보를 하다가 이천십육 년 시월 약 삼 개월 뒤부터 급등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 오월 삼 차 반감기 때 보면 약 두 달간 가격 횡보 이후 세 달간 십 퍼센트 정도 조금 상승을 하다가 시월 달부터, 즉 오 개월 뒤부터 급등세를 만들어서 지금 현재 육만 삼천 달러를 돌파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차 반감기가 바로 사월 이십일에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통계치를 내보면 약 이 개월, 반감기가 시작되고 나서 약 이 개월에서 오 개월쯤 뒤에 자, 급등을 했다는 거거든요. 오늘이 오월 십삼일이기 때문에 아직 일 개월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전에는 상당히 횡보나 급락을 한번 했다가 다시 지금과 같은 흐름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락 후 횡보 흐름은 여러분들 너무 일희일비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번에도 이렇게 똑같이 움직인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때까지 통계치가 이 개월에서 오 개월 뒤 급등을 했다는 것을 봤을 때 반감기의 진정한 효과는 아직 나타나기에는 조금 이른 시기고, 빠르면 유월에서 늦으면 구월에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급등을 다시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엘리어트 오파동을 만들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이러한 데이터로 추론을 해볼 때 사월 이십일 반감기가 시작되고 나서 일시적으로 개미털기를 유도하면서 시황을 이렇게 빙자해서 급락을 시키면서 횡보를 했던 흐름은 과거의 데이터와 거의 비슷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이 개월에서 오 개월 뒤 자, 쭉 날리면서 엘리어트 오파를 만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일억 오백만 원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파동을 만들면서 또 날아갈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럼 차트를 보시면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완전히 이탈하게 되니까 지금 현재 여기가 팔천만 원대거든요. 쭉 들어 올리면서 dead cat bounce가 나오고 다시 눌렀다가 쭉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이 지금 팔천이백칠십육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즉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조금씩 줍줍을 해나가서 이 개월에서 오 개월 뒤 이 폭등을 할 때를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럼 현재 구간에서 일일비 하면서 만약에 손절을 치면 나중에 잘못하면 새가 되거나 호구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주봉의 이 볼린저 밴드 중간선이 팔천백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고요. 지금 아주 건전하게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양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일봉에서 보면은 상당히 위험한 흐름이라 볼 수 있지만 지금 주봉에서는 상당히 견조하게 일, 이, 삼 파, 사 파 조정을 상당히 이쁘게 하고 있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다는 거죠. 자, 거래량이 조금 터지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고래도 일부 털었다고 볼 수 있지만 가격이 싸게 되면 분명히 다시 들어와서 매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번 주에는 지금 거래량이 거의 미미하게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 저지를 해주고 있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죠. 월봉을 보셔도 이때의 두 개의 산을 그리면서 이쪽 고가 칠천만 원대, 팔천만 원대를 뚫어버리면서 지금 현재 일억을 넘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급하게 여섯 달을 지금 들어 올렸는데 당연히 조정은 불가피한 것입니다. 자, 차트 월봉 주봉 차트를 보시니까 바로 이해가 되시죠? 건전한 조정 후에 다시 가야 되는 거지 계속 올라만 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에버리지선, 월봉상 에버리지선은 칠천팔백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 자, 지금 저번에 있었던 이 고가, 이것이 바로 칠천만 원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는 팔천만 원에서 자, 그리고 칠천만 원까지는 크게 봐서는 열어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금리 인하와 관련된 결정이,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결정이 되면서 파월이 어떻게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뒤바뀌고 흐름은 변동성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시점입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면 여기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 개월에서 오 개월 뒤 고가를 돌파하면서 다시 일억선을 회복하면서 날려버릴 수도 있겠지만, 혹여라도 시황이 안 좋아져서 떨어진다면 여러분들께서 팔천백만 원에서 자 칠천만 원 정도까지는 하락을 했다가 갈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는 두셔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죠. 자, 최근 캐시 우드의 비트코인 강세론을 지지하는 글을 올렸는데, 캐시 우드가 제시한 비트코인 이백삼십만 달러, 약 삼십이억 정도 됩니다. 자, 이 시나리오를 두고 나도 비트코인이 그 가격에 도달할 것으로 믿는다고 강조했고, 캐시 우드는 매우 똑똑한 사람이다. 나는 그의 의견에 동의한다면서, 물론 틀릴 가능성도 있지만 캐시 우드의 말이 맞다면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많이 떨어지면 줍줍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캐시 우드는 연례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삼십 년입니다. 자, 이천삼십 년 안에 이백삼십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고, 미국 가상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최고 운영 책임자인 마샬 비어드도 비트코인 가격이 큰 폭의 등락을 거듭한다 할지라도 올해 후반에 십오만 달러, 즉 이억 원까지 오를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고요. 일부에서는 반감기라는 호재가 이미 반영됐고 변동성이 클 것이라며 사만 달러, 오천만 원대까지도 하락했다가 갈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기는 하죠. 잭 도시도 비트코인이 이천삼십 년에 이백삼십만 달러는 좀 무리지만 백만 달러까지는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요, 블록의 씨이오죠. 블록의 씨이오 잭 도시가 파이럿 와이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의 가치가 백만 달러를 넘어설 것이다라는 전망을 공개했습니다. 자, 이러한 대담한 주장은 단순히 암호화폐의 가격에만 초점을 둔 게 아니다. 도시는 바로 이 비트코인의 성장을 촉진하는 활기찬 생태계에 그 근거를 들었습니다. 자, 낙관적인 이유가 뭐냐? 바로 비트코인의 가장 놀라운 점은 창립 스토리를 제외하면 비트코인에서 일하거나 비트코인을 통해 돈을 받거나 스스로 구매하는 사람, 즉 비트코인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사람이 전체 생태계를 더 좋게 만들고 있고 이로 인해 가격이 올라간다는 점이다. 무엇보다 매력적인 생태계이자 운동이다 말을 했다는 겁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정밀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신 분들, 보유 코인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매수 매도 목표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자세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지금 시황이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죠. 자, 그래서 아침 또는 오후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들 무료 추천 받았으면 좋겠다는 분들, 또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조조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이 손실 복구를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자, 절실하시다. 자, 이러신 분들께서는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시고요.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일삼삼 사칠팔팔 이 번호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적극 참여하셔서 앞으로 저와 밀착 동행하면서 코인 투자의 승리자가 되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